홍챠, 이 녀석을 봐. 그 녀석이 돌아와 버렸어. 아주 오랜만에 돌아온 무지개 똥. 그 녀석, 그 녀석은 바로바로
머리에 뭐가 붙었어.
이 녀석은 핀, 피냐타 챌린지 때 말량에게 달라붙어 저주를 내렸던 녀석이다.
얘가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서 떨어지고 싶지 않아.
그래, 나도 말량 네가 맘에 들어.
그 후 말량이는 핀을 애완동물로 기르기로 했대. 이어크크.
오랜만이네. 오늘도 심심해서 말량 머리에 붙어봤어. 이번에 새로 무지개 럭키블럭이 나왔다는데 그 블럭 얻어서 승리하는 걸 보여주면 이 머리에서 내려갈게. 실패하면 알지?
그럼 우리의 임무는 새로 나온 rainbow lucky block을 안전하게 까서 승리에 도달하는 것이란 말인가? 어떻게 이런 신나는 임무가 있을 수 있지? 예? 여기서 중요한 건 rainbow lucky block을 까게 되면 열쇠가 나오고 열쇠가 나오면 모든 이들의 타깃이 되기 때문에 서로를 지켜줘야 돼, 홍챠. 알겠나?
그렇구나.
그러면 나는 플로라 키트를 하겠다.
그럼 나는 윈 키트로 하겠어. 윈. 그럼 무지개 럭키블럭을 깨러 가보실까?
그자! 음, 이거 새로 나온 맵 아닌가?
어, 진짜다.
두근두근하구만.
와, 말량 이거 약간 한국적인데 맵이? 어, 기와집 아니야?
뭔가 기와 느낌도 나네.
그지 그지? 와, 말량 얘네 봐봐. 둘 다 머리 위에 수박을 가지고 있어. <laughs> 한 입 먹어볼까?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초반에 에메랄드 먹으러 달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
<laughs> 근데 에메랄드가 빨리 나오는 것 같지 않아? 예전보다?
맞아 맞아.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것 같아. 어? 감사합니다. 어? 다이아몬드가 나왔어.
오,
좋아요. 이걸로 다이아 티어 올릴게요. 덩 덩 덩. 서커스검. 쇽쇽쇽. <laughs> 아, 아깝다. 쇽쇽쇽. 단검 날아가요. 오, 그야.
오, 말량.
와우. 이쪽으로 벌통을 슉 하고 던지면,
오, 말량 이제 rainbow lucky block 나와.
우와, 어디에 나올까?
이제 나올 때가 됐어.
너무 궁금하다.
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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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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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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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후후후. 비벼 비벼. 오, 열쇠 먹었다. 열쇠 먹었다.
말량 내가 지켜줄게.
나이스.
내 보호를 받아, 말량.
저거 깔 수 있을까? 저기 있는 거?
어, 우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야 돼.
근데 저기 광선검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저 친구한테 이렇게 돌멩이를 던진다면, 아하, <laughs> 빗나갔어요.
아,
어, 이 친구가 나를 지켜주겠대. 홍챠.
와,
내가 너 지켜줄게.
홍챠도 날 지켜준다고 하지만 이 친구도 지켜준대. 오케이, 가자!
와, 귀여워라. 가자.
오, 오! 잠깐만, 나 이거 쓰면 날 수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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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량, 말량 조심해.
안 써지네.
못 날아? 와, 진짜 철저하다.
한 번 더?
어, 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광선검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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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홍챠 살아있, 살아있는 거 맞아?
광선검 컷! 아!
홍챠 살아있는 거 맞아?
아니, 나 갔어. 광선검은 그 대신 내가 잡았어.
나, 나, 나 먹은 거 같아. 뭘 먹은 거 같아.
말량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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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홍챠, 나, 나 뭐 이상한 게 날 지켜줘.
오오오오오. 말량, 말량 하나 더 떨어졌어.
이게 뭐야?
하나 더 떨어졌어. 어딨어, 말량?
잠깐만, 내가 홍챠 쪽으로 갈게.
알았어. 난 저 lucky block을 못 먹게 하겠어. 저 열쇠를 빼앗겠어. 말량, 파란팀 친구가 먹었어, 열쇠를.
어. 아, 홍챠 어디 갔어? 홍챠 기지에 없는데?
와! 말량, 나 당했어. 열쇠를 빼앗으려다가.
근데 나 무슨, 무슨 보호막 같은 게 생겼어.
오, 말량.
어, 우와!
왜, 왜, 왜? 왜, 왜, 왜?
나 여기 끼어서 죽을 뻔했어, 버그로.
<laughs> 말량 몸 조심해.
우와!
넌 지금 엄청난 걸 몸에 두르고 있다고.
이거 봐, 황금도끼야. Radiant Axe.
그거 두 개를 먹은 거야, 말량?
어, 두 개 먹었는데? 하나 뿌릴 수 있나? 아, 못 뿌리네. 홍챠, 홍챠 옆에 Cosmic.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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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홍챠 거기 왜 빠져? <laughs>
<laughs> 나 이거 있다, 이거, 이거. 전설의 화살.
홍챠, 저기 파란 팀 저 친구 말하는 거야?
어, 맞아. 저 친구 잡아야 돼. Cosmic, cosmic, cosmic. 아, 아, 아. 뭐야? 누가, 뭐가 날 쐈어, 방금.
저기 우리 기지에 광선검 있다.
여기도 cosmic이 떨어졌지롱. 오! Solar panel, solar panel.
어, 안 돼! 얘 왜 이렇게 세, 광선검?
말량! 말량 갔어, 설마?
어, 아!
안 돼!
어? 근데 나 이거 플라즈마 보호 안 없어졌는데?
어, 진짜?
버그인가?
버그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새로 나온 기능 아닐까?
Huge Luck Ball 또 나왔다. 나이스. 이거 먹으면 역전 가능. 어, 어, 오른쪽에 레이지 블레이드가 이쪽으로 오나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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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말량, 말량, 내가 지켜줄게. 괜찮아. 저리 가라, 레브라! 말량, 내가 지켜준 거야, 너를?
어? 어, 맞아, 맞아.
다행이다.
어, 저 친구 뭐 먹으러 가요.
어디로 갔어, 말량? 내가 지금 또 가고 있어, 너에게.
요? 날려버리기. 어, 어디로 갔냐?
내가 운석 날렸어!
<laughs>
먹지 못하도록! 와! 우리 침대 깨졌다!
아, 우리 침대 깨졌다. 안 돼. 누구가 깬 거야? 아, 너무 아깝다.
괜찮아, 말량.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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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 여기. 와!
나이스 컷! 우후!
댄스 타임! 말량, 내가 호위할게. 다음 거 먹으러 가자. 몸을 지켜. 그게 제일 우선이야.
<gasps> 열쇠 있으니까 나 유지 대시 안 써진다.
어, 진짜? 말량, 말량, 어떡해.
어?
나, 나 감자 먹어버렸어.
어?
<laughs> 응.
홍챠, 나 홍챠한테 열쇠 주려고 했거든?
응.
근데 열쇠가 버리니까 사라졌는데?
에?
어잉?
말량 열쇠 버리면 어떡해?
어잉? <laughs>
아니 진짜. 말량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 감자를 빨리 주지 않으면 난 끝이야.
어, 주고 와 빨리. <laughs>
매정하군.
같이 가자는 거였어?
응.
알았어.
말량 날 지켜줘.
저 친구한테 주면 되지 않을까 왼쪽에?
저 친구다. 감자 배달이에요. 응, 못 줬다. 못 줬다. 안 돼.
아이!
못 줬어 아직. 안 돼.
아!
말량 내 몫까지 힘내줘. 과연 말량은 오!
나이스 컷!
와!
우후!
레벨 컷!
댄스 타임!
<laughs>
내가 꼭 이겨줄게, 홍챠.
알았어.
도도동! 도도동!
먹으러 왔다. 광선검, 광선검! 말량 두 명이야!
나이스 컷!
두 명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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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다 썼다.
안 돼! 저 녀석 huge lucky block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
나이스.
Wow!
뽕!
Wow!
나이스 컷!
Wow!
오호호!
와, 플로라 대박! 말량 기지 에메랄드도 많이 쌓여있을 거야. 이 대 일이야!
오, 이거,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넌 할 수 있어.
인챈트 갑니다. 오, 파이어 삼 레벨. 지금 이거 최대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쟤네들 먹으면 또 역전되거든?
어. 응. 말량!
어, 뒤! 나이스. 침대 호로록.
더 위쪽에 있다. 잘했어, 말량.
조집중.
좋아! 나이스! 아, 까비! 와!
나이스. 불타기 시작했죠? 불타기 시작했죠? 나이스 컷.
와! 댄스 타임!
Super dance time. 안녕하세요. 뻥, 독, 독.
와!
하하이. 어후, 승리!
승리!
와, 나 너무 긴장했어, 마지막에. <laughs> 와우.
<laughs> 어때, 핀? 방금 성공했으니까 말량 머리 위에서 내려오는 거지?
아하, 드디어 무지개 똥을 안 맞아도 되나?
그래. 그럼 이제 말량 머리 위에서 내려갈게. 근데 홍챠 너는 무지개 럭키블럭을 하나도 못 깼으니까 네 머리에 올라가서 무지개 똥을 싸겠어.
뭐? 안 돼! 그것만은! 내 머릿결 엘라스틴으로 관리된 이 찰랑찰랑하고 윤기나는 머릿결을 포기할 순 없어!
그럼 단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지. 이번엔 홍챠, 네가 꼭 무지개 럭플을 얻어야 해.
아, 말량! 이거 봐봐!
홍챠, 어디선가 무지개 똥 냄새가 나지 않아? <laughs>
<laughs> 내 머리 위에 올라왔잖아!
나는 이번에 뭐로 도와주지?
말량, 근데 말량 귀 어디 갔어?
Whisper로 도와줄까? 어?
귀가 없어졌는데.
괜찮아. 아, 내 귀 탈부착 가능해.
<laughs>
<laughs> 장식이야. 어, 난 라씨를 고르겠어.
어, 뚜리 탈 수 있나? 뚜리 할 해봐야겠다. 좋았어, 나 준비됐어, 말량.
오케이, go!
Go!
시작, 시작.
댄스, 댄스, 댄스. 핀 어때? 재밌지? 신나지?
그만해.
아, 어지러우니까 그만 추라고? 알았어.
어디서 무지개 똥냄새가 나는데?
아, 잠깐만. 벌써 싼 거 아니지? <laughs>
작물을 심을 기간인가? 뭐지? 비료를 준 건가? 거름 냄새가 난다. 오, 아무도 안 먹으러 온다.
어,
다들 에메랄드 먹으려고 다이아몬드를 안 먹어. <laughs>
lucky block은 못 참지. 빡빡. 오, <gasps> 자리 바꾸기가 나왔어, 말량.
오, 샌즈.
댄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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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올렸어요.
아, <laughs> 뭐야?
근데 우리 기지에 모르는 사람 왔는데?
어? 뭐야?
뭐야? <laughs>
에? 이렇게 빨리 깨진다고?
어떻게 하지? 너 머리 위에 앞으로 한동안 핀이 붙어 있을 수도 있어.
안 돼, 제발.
정신 차려야 돼.
<laughs> 나 샴푸, 린스, 트리트먼트까지 한단 말이야.
지금 집에 있어. 홍챠 집에 있어야 돼.
알겠어. 우리 그럼 좀 더 조심스럽게 움직이자, 말량. 그럼 내가 중앙에 가가지고 에메랄드를 먹으러 온다면.
안 돼, 안 돼, 안 돼. 홍챠 그냥 그대로 촬영 끝난다고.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laughs> 어디로 나올까요? 어, 아, 빨간 팀 저기 위에 나왔어.
빨리 빨리 다이아 옷 맞춰.
다이아 갑옷 on!
좋았어. 다이아 삼 tier다. 우리 이제 다이아 양산됨.
맞아, 맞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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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강력해. 풍선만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말량, 근데 큰일 났어. 빨간 팀과 우리 팀밖에 남지 않았어.
어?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제 전면전이라는 뜻이지.
홍챠 이러다 큰일 나겠다.
이러다가 내 아름다운 머릿결이, 아름다운 머릿결이.
아!
와, 말량, 근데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이 왔어. 구원의 보라 lucky block 빡빡빡빡.
어디 어디?
여기 뒤뜰에. 아, fake bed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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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에 오려고 한다. 오려고 한다.
오려고 한다고?
어.
안 되지, 안 되지.
나이스.
랄지락이다.
어, 어, 어! 운석, 운석!
오, 말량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해. 어, 저 녀석 조심해야 돼.
맞아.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어.
오, 우리 기지 안에다가 자꾸 운석을 떨어뜨리고 있어.
맞아. 어, 조심해.
말량.
조심해, 조심해. 아, 홍챠 조심!
와, 나 너무 아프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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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뭐야, 홍챠! 이블린한테 당했어.
안 돼! 말량, 안 돼! 조심해!
나이스! 으아!
와!
어,
말량, 근데 한 명 더 온다. 한 명 더 온다.
어, 조심, 조심. 내가, 내가 위치 바꿀게. 나이스, 위치 바꾸고, 헷갈리게 하고, 뒤로 뺀 다음에, 어, 홍챠! 빼야지! 홍챠 빼! 홍챠 빼! 내가 잡을게.
뺐어, 뺐어, 뺐어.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우후!
오!
어떠냐, 우리 콤비의 힘이!
와!
깜짝 놀랐겠지, 녀석들? 어, 레인보우 또 나왔다.
홍챠, 괜찮아. 나 fire 삼 tier.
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이길 수 있어, 말량. 서로를 잘 지켜주면 돼.
맞아, 맞아.
근데 rainbow lucky block도 꼭 먹어야 돼. 왜냐면 내 머릿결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말량 조심해.
어?
말량 거기 조심해.
나이스 컷?
말량 거기 화염구 간다.
나이스 컷?
오, 뭐야?
오호!
대단해.
와! 이 친구들 템 너무 잘 먹었는데?
말량, 내가 이걸 올려줄게. 공격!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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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말량 튀어, 튀어.
자, 이게 삼 tier의 힘이다!
안 돼.
나이스 컷! 오호! 오호!
말량 살아있어?
홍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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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아있어.
오,
근데 내가 열쇠를 구해버렸어. 어떡하지?
nice, nice, nice.
이거 어떻게 해? 내가, 내가 열어?
어, 말량이 열어. 내가 지켜주러 갈게.
응. 홍챠가 해야 되는 거잖아. <laughs> 맞아, 맞아.
하나 더 얻으면 되지. 말량 어딨어?
아, 근데 썩은 거 나왔어. 도끼, 도끼.
말량 녀석들이 오고 있어.
녀석들이 오고 있다고?
어,
알았어. 바로 돌아가도록 하지.
레인보우 또 나왔다. 아, 안 돼.
어디, 어디. 홍챠 조심해.
오, 나 살았어, 살았어. 말량 어딨어?
됐다. 홍챠 조심해. 아, 가지마, 홍챠. 위험해. 너무 위험해.
운석 파티다, 이 녀석들아. 아, 두 명 다 컷.
어,
어, 우리 팀, 우리 팀 기지에 있잖아. 이 녀석 뭐야? 말량 어딨어?
어, 나 지금 중앙에 있어. 어? 홍챠 어디 있는데?
기지로 돌아와. 나 지금 기지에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저 광선검 먹은 친구만 좀 없애야 될 것 같아.
알았어.
나이스 컷! 오오오, 오, 오.
말량 조심해.
아!
말량!
너무 늦게 발포가 됐어. 안 돼! 이 대 일에 당했어. 한 명은 근데 잡았어.
안 돼!
홍챠, 머리카락을 지켜. 난 최선을 다했어, 홍챠. 할 수 있어.
이것이 문제지만.
홍챠, 침대부터 없애. 어, 어, 뭐야, 왜 날아간 게 왜 안 됐어?
뭐야?
<laughs>
내 말이.
뒤에 쫓아온다. 뒤에 쫓아오는데 느려. 괜찮, 어, 저 친구랑 싸우면 홍, 아!
뭐야, 잠깐만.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어이없게 지다니. 잠깐만요. <laughs> 말량.
괜찮아, 홍챠. 긴장했으면 그럴 수 있지.
말량 이리 와봐. 내, 내 머리에서, 내 머리에서 이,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laughs> 안 돼.
괜찮아, 정상이야. <laughs>
내 머리에 핀이 이미 <laughs> 신나게 쌌다고. 미, 묻어라, 말량한테.
앞으로 그러면 한 달 동안 그러고 있을 거야?
이.
머리 위에?
너무 냄새나, 내 머리.
그렇게 피는 이제 홍챠 머리에서 살게 되었어. 리얼 크크.